이재명 정부 출범한 지 한 달 반이 지났는데요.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 어떻게 나오는지 각 정당 지지율도 궁금합니다. 메타보이스 김봉신 부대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대통령 직무수행 평가 지금 흐름이 어떤지 좀 알려주시죠.
예. 일단은 한국갤럽 조사인데요. 8일부터 10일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1,002명을 상대로 무작위 추출된 그 무선전화 가상번호에서 무작위 추출된 전화선 인터뷰 방식입니다. 이 조사에서 대통령 직무평가 현재 잘하고 있다 63%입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23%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대통령에 대한 직무수행평가에 대해서 긍정하고 있는 비율이 상당히 높죠. 60%를 계속 넘고 있습니다. 세 번 조사에서 64, 65, 63 이렇게 나왔으니까 거의 뭐 흔들림 없이 60%대 초중반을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지역별로 봤을 땐 전통적인 보수 텃밭으로 분류가 되는 대구 경북 TK, 부울경 PK 이쪽에서도 지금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대구, 경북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게 대선에서의 득표 자체는 그렇게 아주 높지 않아서요. 30이 되질 못했었는데요. 지금은 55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절반이 넘어간 건데요. 그렇게 됐을 때 부정평가는 28 정도에서 그치고 있어서 이렇게 따지면은 대통령에 대한 긍정 비율이 오차 범위를 넘어서서 전 지역에서 지금 긍정이 앞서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무슨 이유 때문에 긍정으로 보고 있는지 그 원인도 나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긍정평가 이유를 좀 먼저 보시면은요. 경제 민생이다. 요거는 이제 긍정평가자 632명 중에서의 비율인데요. 경제 민생이 15%, 그리고 추진력, 실행력, 속도감 이게 이제 13%, 소통 11%, 전반적으로 잘한다 9%, 직무능력 뭐 유능하다 6%, 서민정책 복지 이게 5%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정평가 같은 경우에도 나오긴 나오는데 이제 민생이 민생지원금으로서 과도한 복지 민생지원금이 8%포인트 많아져서 22%입니다. 요거는 부정평가자 229명 좀 적죠.
예.
그분들 중에서의 비율입니다. 그리고 외교 문제가 4%포인트 많아져서 15%로 2위. 또 추경 재정 확대가 5%포인트 많아져서 7%. 아, 여기서 참 재미있는 것은 인사 문제가 4%포인트 줄어서 6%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렇군요.
보통 임기 초반에는 인사 문제 때문에 직무 수행을 부정평가한다. 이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보통 뭐 한 40도 나오고 30%대 나오고요. 지난 그 윤석열 정부 때는 이제 집무실 이전 문제가 있어서 인사 문제가 한 20% 초반으로 나왔을 뿐이지 이 인사 문제가 고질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지금 이번 정부 이재명 정부 들어서는 인사 문제가 6%면은 별로 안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다만 이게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된, 그러니까 지난주의 여론을 지금 반영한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에 인사청문회가 집중적으로 열리고 있으니 지금 내일 한국갤럽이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인사가 부정평가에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여론을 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내일 정도에 아마 여론을 좀 보고 대통령실에서는 입장을 좀 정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결국 이제 부정평가를 먼저 얘기를 보면은 민생지원금이 이제 보수 진영에서 조금 이거에 대해서 좀 이제 비판적으로 보는 경우가 많은 거니까 이렇게 국가 재정을 이렇게 빚을 져가면서까지 민생지원금을 줘야 되냐, 이렇게 전 국민한테 줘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외교 문제는 아무래도 뭐 나토 정상회의를 왜 안 가냐, 뭐 이게 보수 언론에서 많이 이제 지적을 했는데 뭐 그런 것들이 조금 뭐 반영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외교 문제는 그렇습니다. 이제 트럼프에 의한 그 통상 압력도 있겠지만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나토에 가지 않은 그런 것도 있을 텐데요. 근데 이게 인도태평양 주요 4개국 국가 지도자들이 모두 다 불참을 했기 때문에 사실 외교 문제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을 지금 당장 탓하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다만 이제 민생지원금이라든지 이게 사실 빚탕감 문제에 대해서도 좀 민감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긍정평가 이후에서도 민생회복지원금이 3%로 있습니다. 있기는.
아, 그렇군요.
그러면 6, 3, 18이니까 한 20명 정도는 민생회복지원금 때문에 뭡니까? 긍정평가 하시는 분들이 한 20여 명 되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229명 중에 한 22%로 따지면 여기서도 민생회복지원금 또 과도한 복지 때문에 부정평가 하신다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따지면은 요 민생회복지원금 관련해서는 긍정 이유도 되고 부정 이유도 되니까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하는 거고요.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어쨌든 긍정평가의 1위가 경제 민생 이게 15%인데 이거에 이제 뭐 민생 지원금을 포함해서 전반적인 평가다 보니까 이후에 어떻게 좀 이게 변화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부동산 정책 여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 가지고는 요거는 좀 그 NBS 전국 지표조사를 보시면 먼저 보시게 될 텐데요. 부동산과 관련돼서 이게 요거는 갤럽입니다. 갤럽에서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를 먼저 이제 물어본 거, 요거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부동산이 오르겠느냐 아니면 내리겠느냐라고 했을 때 오르겠다가 42입니다.
예.
예, 오르겠다가 42. 그러면 이제 부동산 문제에 대해서 내릴 것이다는 또 27인데요. 그럼 오른다라는 전망이 이거는 향후 1년간입니다. 1년간 앞으로 1년간 오르겠다가 42면 상당히 오른다라는 데에 많은 여론이 좀 몰려 있습니다. 더군다나 연령대별로 보면 20대, 그러니까 18세에서 29세 사이가 무려 65%가 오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가 더 오를 것이다 보고 있다.
젊은 세대가 청년들이요. 맞습니다.
음.
이렇게 따지면은 이거는 뭘 의미하느냐? 부동산과 관련돼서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한 신뢰감이 청년들, 특히 20대에서 좋지가 않다.
음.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같은 갤럽 조사에서 그러면은 잘하고 있느냐, 부동산 정책을 잘하고 있느냐, 잘못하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잘하고 있다가 35, 잘못하고 있다가 25 나왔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도 20대는요. 잘하고 있다가 22%에 지나지 않고요.
음.
잘못하고 있다가 29입니다. 그러니까 4, 50대에서 잘하고 있다가 48, 46 정도 나오는 거에 비하면 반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음.
20대에서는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당장 뭡니까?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문제가 청년들 내에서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주담대 대출 규제가 잘 좀 좀 불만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여기서 갤럽에서는 부동산 정책 긍정평가하시는 분들한테 그 이유도 또 물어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대출 한도 제한이 51%나 나왔습니다.
음.
예, 긍정평가하시는 분들의 절반은 대출 한도를 제한했기 때문에 긍정한다.
예.
그런데 부정평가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대출 한도 제한 때문에 부정평가한다가 35입니다. 적지 않게 높은 비율로 나왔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젊은 세대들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번에 대선도 보면은 2030의 특히 남성들 중심으로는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를 좀 더 많이 찍는 경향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 정부를 뭐 찍은 2030도 있겠지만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좀 반정부 정서가 어느 정도 이제 기본이 깔려 있는 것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일종의 이런 주거 문제를 일종의 어떤 재산 증식 그리고 주거 사다리를 이용해서 자신이 위로 가려는 이런 것들이 이번 대출 규제로 인해서 막혔다 이런 불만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역시 청년층은 그 대출 규제에 대해서는 조금 갸웃하고 있는 것, 좀 불만스럽게 보고 있는 것이 맞고요. 여기서 NBS 조사에서 또 비슷한 게 있는데요. 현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잘 추진하고 있다고 보느냐, 잘못 추진하고 있다고 보느냐, 요거를 기존 다른 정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이재명 정부가 지금 긍정평가를 53%나 받고 있습니다.
예.
잘하고 있다가 53입니다. NBS에서는.
예.
예, 그런데 윤석열 정부 때는 4번 조사했는데 4번 모두 다 30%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음.
문재인 정부 마지막 연도 21년도에도 16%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 정부는 지금 임기 초반에 53이고요. 그런데 여기서도 18에서 29세에는 청년층이죠. 20대는 긍정평가가 36%로 좀 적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지금 말씀하신 여론조사는 그 전국 지표조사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개요를 읽어드리면 엠브레인 퍼블릭 캐스트 리서치, Korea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자체적으로 한국갤럽도 자체 조사입니다. 이 네 개 기관이 전국 지표 조사를 하는데요. 지난 7일부터 9일 3일 동안 예, 전국 18세 이상 남녀 1,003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고요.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이용한 전화면접 조사입니다.
예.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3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든 여론조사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MBS 조사에서 부동산 시장 안정에 도움이 되는 조치가 55%, 그리고 내 집 마련에 부담을 주는 부적절한 조치가 33, 뭐 이 정도 나왔다고 소개를 해주셨고요.
예, 예.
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볼게요. 윤석열 대통령의 수사, 구속 수사에 대해서는 좀 반응이 어떤가요?
예, 이게 조사가 된 시점을 보시면은 정치표 조사가 7일부터 9일까지인데요.
지난주 이제 목요일에 발표된 거죠, 그러니까.
지난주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지난 6일 특검은 내란 및 외환 사건과 관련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윤 전 대통령을 구속수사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찬성이 무려 70일입니다.
70일이요.
예, 예. 그러면 우리 국민 10분 중에 7분이 찬성한다고 하신 건데요. 반대는 23%에 그쳤고요. 이 찬성 비율을 보시면은 모든 연령대에서 찬성 비율이 50을 다 넘었습니다. 40대는 뭐 83%가 찬성, 50대는 81%가 찬성하니까 압도적으로 찬성이 많은데 이게 70세 이상에서도 절반인 50%가 찬성입니다.
예.
그리고 지역별로 봤을 때에 반대가 더 높게 나온, 더 많이 나온 지역은 없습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52%는 찬성, 부산, 울산, 경남도 64%가 찬성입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한 가지 재미있는 게요. 보수 성향이신 분들 중에서도 45%가 찬성이고요.
예.
그런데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29%가 찬성이니까 이게 좀 갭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뭐냐? 국민의힘을 지금 지지하시는 분들이 반대 의견이 66이라고 해서 그것만 보실 게 아니고 확장하려면 보수 성향이신 분들을 봐야 될 텐데 거기서는 45%가 찬성이라는 거, 이런 거를 좀 보셔야 될 상황입니다.
45대 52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참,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반대한다, 구속수사 반대한다가 보수층에서는 약간 더 높은 수준, 하지만 비슷하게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국민의힘 지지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찬성, 구속수사 찬성이 9, 예, 그리고 반대가 66입니다.
음. 그렇군요. 원래 이제 뭐 정당 지지하는 분들이 좀 강성이거나 좀 원칙적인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이게 좀 괴리가 심하네요. 보수층 전체와 국민의힘 지지층 봤을 때 이게 그러니까 보수층 층에서도 지금 국민의힘 지지에서 이탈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당이 갈 길을 잃고 그리고 어떤 윤석열 내란 사건과 이렇게 선을 긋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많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이탈하고 있다 이렇게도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게 자기 그 정당이 준거하고 있는 그 진영, 지금 이제 국민의힘은 보수 진영일 텐데요.
예.
거기에서부터 이탈이 발생하면 진짜 이제 바닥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국민의힘은 좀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번에는 정당 지지도 보면서 좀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예.
국민의힘은 지금 아주 안 좋네요.
국민의힘이 이 MBS 조사라든지 한국갤럽 조사 모두에서 19%가 나와서 20% 선이 무너졌습니다.
예.
예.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MBS 조사에서는 45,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19인데 45니까 거의 더블 스코어가 넘고요.
음. 예.
여기선 개혁신당은 5, 조국혁신당 3, 진보당 1% 등이 나왔습니다. 한국갤럽 조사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43, 국민의힘이 19. 그러니까 여기서도 더블 스코어가 넘게 격차가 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그러면은 국민의힘이 10%대를 기록한 거는 이게 지금 2020년 9월인가 그때 이제 처음 출범했는데 그 이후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
예, 2000.
2022년이군요. 2022년에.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 그리고 그 전신이었던 미래통합당 그리고 그 전에 자유한국당까지 본다면 2016년 국정농단 이후 2017년 대선을 패배하면서 굉장히 좀 낮게 형성됐었습니다. 당시에 막 10% 초반까지도 나오고 했었습니다.
음.
자유한국당이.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는가 했는데 못했죠. 그래서 지방선거도 참패를 하고요.
음. 예.
2020년 총선도 참패를 하고 그리고 나서 2020년 말 가서 회복을 하고 2021년 그때 재보궐이 있었습니다.
음.
서울시장, 부산시장.
예.
이때쯤 해서 겨우겨우 더불어민주당과 오차범위 이내까지 쫓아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처음 다시 10%대로 주저앉은 거거든요.
음. 예.
그러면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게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계를 완전히 좀 단절하지 못하고 온 것이 문제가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방금 보셨다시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구속해야 된다가 71이 나올 정도로 여론이 안 좋은데 계속해서 친윤 또 지난 대선에 더 윤석열 대통령하고 더 친해지지 못해서 졌다라는 주장에 지도부가 동조를 하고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 10%대로 주저앉은 이 경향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예. 빠른 시간 내에 극복하기가 어려워 보인다.
그렇죠.
예.
오히려
지금 오늘 이제 뭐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그 이제 한국사 강사인데 요즘에는 보수 우파 뭐 이렇게 유튜버 파이터가 된 전한길 씨가 또 입당을 해서 뭐 본인들이 지지할 만한 사람을 그러니까 뭐 강경 보수 쪽이죠. 이쪽을 뭐 당 대표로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런 것도 좀 정당 지지율에 마이너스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영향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보셨다시피 이제 보수 진영 내에서도 이탈이 이제 발생할 것 같은 조짐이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좀 윤희숙 그 혁신위원장이라든지 이런 쪽에서의 목소리가 더 강하게 반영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친윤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좀 더 공고하게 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더 힘을 얻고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국민의힘 지지도가 그러면 지금 바닥을 지금 보고 바닥을 찍고 올라갔느냐? 올라갈 수 있겠느냐? 라는 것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 그러면 지금 더 낮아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더 낮아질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아직 바닥이 아니다.
예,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갤럽 조사에서는 이번에 3%포인트 빠져서 19가 된 건데요.
예. 예.
예, 국민의힘이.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자영업자 중에서 무려 16%포인트가 빠졌습니다. 직전 조사 대비. 이게 오차 범위를 넘는 변화입니다. 그러면 자영업자들 입장은 빨리 좀 정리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도 뭐 정리를 하고 수습을 하고 야당 역할을 좀 해라.
예.
그러면서 야당 역할이 좀 민생과 관련해서 좀 대통령이 추진을 한다면 협조도 좀 한다든지 무엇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경제, 민생 좀 살리는데 야당이 좀 나서달라라는 목소리가 좀 강하게 반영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직도 내홍 상태에 빠져서 친윤이냐 아니냐 이거를 야당이 이러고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좀 안타까운 거죠.
예. 그렇군요. 뭐 그게 민생지원금에 대해서 야당이 좀 반대하거나 부정적인 스탠스를 취한 게 영향을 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은 민생지원금이라는 게 지역에 있는 자영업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이제 기한도 정해져 있고 지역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지역의 자영업자들이 이익을 많이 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정부가 하는 일을 무조건적으로 반대할 것은 아니고 좀 민생 현안 같은 경우에는 좀 여론을 좀 지켜봐야 될 때가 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민주당 전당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지역 순회 경선을 펼치고 충청 7월 19일 이제 충청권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정청래 후보, 박찬대 후보 2파전.
자, 그런데 여론조사 궁금합니다. 이거 누가 지금 앞서고 있나요?
예, 이 조사는 한겨레리서치가 쿠키 뉴스 의뢰로 지난 12일부터 14일까지 전국 유권자 1,008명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고요. 유선 전화 면접과 무선 ARS를 병행했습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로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인데요. 정청래, 이게 지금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의 의견 분포가 되게 중요한데요.
예.
정청래가 47.8, 박찬대가 35.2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럼 오차 범위를 넘은 것이냐?
음.
예, 넘어서 정청래 후보가 더 앞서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 평균에서는 정청래 역시 31.9, 박찬대 25.6이니까 여기서도 오차 범위를 넘어서서 정청래 의원이 앞서 있어서 지금까지 조사를 여론조사만으로 봤을 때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박찬대 의원이 완전히 앞서는 결과가 계속해서 나오고 이러고 있지는 못하고 정청래 의원이 오히려 오차 범위를 넘어서는 결과를 계속해서 좀 보여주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세하지 않겠는가 조심스럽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뭐 다만 이제 박찬대 의원이 이제 더불어민주당 내에 지지하는 의원은 박찬대 의원이 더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요거는 결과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국민의힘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같은 조사에서 국민의힘 당대표에 대해서 누가 적임자라고 생각하느냐도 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인물이 좀 많아서요.
음. 예.
예, 제가 좀 <laughs> 빨리 읽겠는데 김문수, 나경원, 안철수, 양향자, 장동혁, 조경태, 한동훈 7명을 나열해서 물었습니다.
예.
그런데 전체 평균에서도 전체 평균에서는 조경태 의원이 16.8로 높은 비율입니다. 그런데 여기도 역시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서 봐야 되겠죠. 김문수 33.7입니다. 2위가 한동훈 15.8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나경원 12.7, 그리고 장동혁 10.0으로서 이렇게 4명이 10%대, 그러니까 두 자릿수 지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여기도 이제 뭐 국민의힘 지지자가 좀 더 보수층이 더 중요하니까. 그런데 국민 전체로 보면은 조경태 의원이 지금 이 중에서 1위였다라는 게 굉장히 눈에 띄네. 조경태 16.8, 김문수 13.3, 한동훈 11.1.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보다 오히려 조경태 의원이 더 높아요.
예, 재미있게도 그 내용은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서 조경태 의원에 대한 지지가 24.0으로 가장 높은 비율이어서 이걸 섞어버리니까 그렇게 높은 비율 16.8이라는 두 자릿수 중에서도 가장 높은 비율이 나왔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아무래도 김문수, 뭐 한동훈 이런 분들에 대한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의 거부감이 <laughs> 강하기 때문에 반사 이익을 조금 조경태 후보가 본 거 아니냐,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국민의힘 당원들이 국민의힘에게 보내는 메시지, 이거는 뭐라고 여론조사를 보면서 뭐라고 읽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좀 정리해 주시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당장 그 당원이신 분들이 강하게 김문수 후보를 지지를 한다라는 것은 아마 이 지지층 중에서의 지지 비율을 통해서 알 수는 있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는 그 당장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친윤적인 색깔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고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건 오판이 될 수가 있죠. 그거를 전략적 근시안적이라고 하는데요. 전략적 근시안에 의한 판단보다는 좀 더 크게 보수 진영 전체 내지는 중도까지 확장을 해서 봐야 되고 그 핵심에는 민생이 있다. 예, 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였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